코린이 분들 반갑습니다. 비트 무빙입니다. 집중도를 위해서 음악은 끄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브리핑에서도 이야기 드렸듯이 이 하락 채널의 상단을 돌파하고 상승하게 될 경우 삼각 패턴 구간이 형성될 것이다 이야기 드렸으며, 상단이 아닌 이 하락 채널을 유지하면서 하락하게 될 경우 비트코인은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올 것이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보셔도 상승분이 추가적으로 분출했으며, 이 상승분은 이 하락 채널의 상단을 돌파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야 한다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상단을 터치하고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관점에 대한 이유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이전 브리핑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4월까지는 상승분이 나오고 4월부터 5월까지는 하락이 나오게 될 것이고 5월부터 불장이 시작될 것이다 이야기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4월에는 어떠한 이슈가 예정되어 있으며 어떠한 이슈가 이 하락을 만들게 되는 이슈가 될 것인지 오늘 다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당장 내일 3월 21일 일본의 CPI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결과가 동결이거나 높게 나온다면 당연히 시장에는 안 좋은 분석이 되겠고, 인하가 나와야 5월 1일에 있을 일본 금리 발표에서 금리 인상보다 금리 동결이나 금리 인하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일 CPI 발표가 높게 나오거나 동결로 나올 경우 5월 1일에 있을 일본 금리 발표는 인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지켜봐야 될 이슈가 바로 미국 고용지표인데요. 미국 고용지표 발표일이 4월 4일에 예정되어 있으며, 고용지표가 높게 나와야 좋지만 만약에 반대로 낮게 나올 경우 악재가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왜 낮게 나오면 악재냐? 현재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금리를 인하라는 결과가 나올 경우 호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 인하라는 결과는 악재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왜 악재로 적용이 되느냐? 그 이유는 미국의 고용지표 때문입니다. 당장 4월 4일에 있을 고용지표 발표가 이전보다 높게 나와야 좋지만 만약에 낮게 나올 경우 어떠한 결과를 불러오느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만 주구장창 올렸고 경제는 성장을 하지 못했습니다. 경제는 그대로인데 금리만 주구장창 올렸기 때문에 두 개의 균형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다시 내리게 된다면 균형을 이루지 못했던 이 두 개의 관계가 무너질 수밖에 없겠죠. 이게 바로 경기 침체, 경제 위기가 오는데 경기 침체, 경제 위기가 올지 안 올지에 대해서는 고용지표 발표가 중요한데 고용지표가 만약에 낮게 나온다면 경제가 저성장한다는 뜻으로 나오게 됩니다. 저성장이라는 결과를 가지고 온다면 이게 바로 경기 침체, 경제 위기의 시그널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무조건 좋다는 게 아니라 경제가 받쳐줘야 좋기 때문에 경제가 받쳐주지 못한다면 저성장이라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이고 이는 경기 침체, 경제 위기가 찾아올 것이라는 의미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돌아가서 4월부터 하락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저는 4월 4일에 있을 발표가 이전보다 높게 나와야 좋지만 낮게 나온다면 바로 악재로 적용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